정면 가도 되겠지?
오케이. 고양아 내려와. 주방 있어요.
네.
이거 제가 다이브 해달라 할 때 해주실? 왼쪽으로 가봐요.
오케이.
하나,
못 감.
어, 우리 야타 죽었는데?
나이스 나이스.
일단 쳐, 일단 쳐.
나이스. 우리 팀이 다이브 당했어.
화강 먹어놨어. 매트 없어요 이제?
일타 좀 했고.
간다 자리야.
이거 나눠부터 채우자. 다 오셨나요? 다이브 해달라 할 때 go go.
오케이.
자기다. 하나 둘 고고고고고고고.
뭐야 뭐야 고양아.
가자, 가자, 가자.
잠시만요. 저 키보드 위에 고양이가.
잘.
아니 자, 일단 해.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. 자리 다 먹었어, 자리 다 먹었어.
왼쪽 디바, 왼쪽 디바.
디바 완피.
이거 아직 못 나왔거든요. 부조화만 박으면 내가 펴줄게.
나도, 나도, 나도. 나 잔다.
이거 필.
망치.
참여 안 돼! 나이스, 먹었다. 라인 힐 밴.
이걸로 나눠 채우시고 go go.
오, 나이스 패스.
와 날려버리기 뭐야.
아, 진짜 사운드가 뭐가 이상한데?
야타님 가서 초월 채우셔도 돼요.
앞에 자리야, 앞에 자리야.
사운드 왜 이러지?
네, 낙사.
앞에 매트 못 켜줘요?
어.
는
<laughs>
좀 맞아줄 수 있나?
네.
나이스.
이거 자제하실?
잠시만요. 저 못 움직여요. 내려가 임마. 올라와 있으니까 게임을 할 수가 없네.
얘네 자탄 있으려나?
자자부터.
자탄 있으려나?
잠깐 없을 듯?
자자 자자 그럼 바로
먼저 걸죠?
어이구.
오케이. 와 다일벤.
아니, 잘.
와우.
변신. 오 깜짝이야. 우리 루시구나.
어우 뒤졌.
뒤에 디바.
왼쪽에 디바 소리.
위에 디바 위에 디바 2층에 디바 2층에 디바. 내가 봐줄게 이거.
오케이. 내일 보여?
이거 반피하래?
확인.
천천히 1인 1인 잡혀가지고
나이스.
나이스.
뒤에 디바 있어, 거점에.
나 힐 밴 못 가.
아, 나 죽었다.
아 좋았다.
거점 봐줘.
화물 봐야 될 것 같은데.
응, 화물 봐드릴게.
조심 나오면 주방 가능.
우리 하나 없음 지금.
이거 앞에 꼬인 거, 앞에 꼬인 거.
수면 맞을 수면 빠지고.
하나가 없어. 하나가 없어.
천천히 해볼래? 나 매트 좀 관리할게.
천천히 하면서 초월 좀 채우자.
오케이.
오케이, 이거 제가
주방 있어요?
네.
화면이.
주방.
아, 그냥 내가 힐 줘야 돼.
아, 이겼다.
아, 그쪽은 못 막아준다.
어, 나무
디바 떨어진다.
피 관리하면 이김.
이소. 맞돌.
맞돌, 맞돌.
라인부터 라인부터.
힐 잘한 좀.
수가 없어.
아씨, 완전히 안 돌리.
여기 자리야.
변신.
자리야, 루슈. 자리야.
자리야 보는 중, 자리야 보는 중.
야타, 야타.
잘했다, 잘했다.
아예 나이스 나이스 잘 걸었다.
하정내자, 이거.
따따 따 따.
아이고, 땄다.
괜찮아.
야, 가만히 있어.
한초월.
라인 보는 중. 아, 짜짜짜짜짜.
아, 밀렸다.
밀었다 밀었다.
나이스.
배고파.
네.
<laughs> 자기는 밥 먹고 안 놓고.
<laughs> 배불러 배불러.
난 소갈비찜 먹고 왔지.
아.
뉴비들 다 발라주겠어.
근데 먹고 나니까 존나 후회되더라. 그 돈이면 치킨 씨, 두 번을 먹을 수 있는데.
<laughs> 맛있게 못 드셨으면 된 거죠.
아, 비트코인만 안 했어도 씨.
<laughs> 어, 비트 나이스.
이상하다.
나 처음 화강 못 먹어드려요.
하긴.
지하, 지하.
지금 다이브 하세요?
오.
뒷라인 다이벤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아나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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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필.
자리야 원. 디바 부조화.
나이스.
아, 근데 많이 못 때렸다.
어, 자리, 어, 자방 없는 건데 밀어드릴게요.
어, 나이스.
나이스.
힐벤이에요?
어떻게 봐?
매트 먹혀드려? 매트 먹혀드려? 지금?
그냥 때려, 그냥 때려.
자리야 필.
어, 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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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밀렸다, 나.
도와줄게.
나이스, 나이스 좋아.
나이스.
피 관리하면 돼.
나 힐 안 한다.
힐업 한번 할게요.
확인.
이저거 5초.
자탄 80.
확인.
돈 있음.
주방 있어요?
네. 주방 주세요.
오케이.
주변 뺐다.
아, 빠지겠다. 이거 뒤에서 해도 돼, 뒤에서 해도 돼, 뒤에서 해도 돼.
야, 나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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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자.
자리님 나와야 돼.
누굴게 빠질게요, 빠질게요. 어, 누웠다.
아이고, 막았으면
아, 야.
초월 상태라.
자단데. 까비 까비.
쟤 다일벤.
아, 질러 질러 질러.
우리 힐 밴 많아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 못 감싸, 못 감싸줘. 나이스.
풀카.
아이.
뒤에
자리야 왜 나냐?
맞돌, 라인 맞돌.
송 하나 있다.
형 하나, 오케이, 쳐다볼게.
송 하나 2층. 우리 뒤에 2층.
어, 발소리 들린다.
야타 야타 죽여줘. 야타 죽여줘.
아, 2층, 2층 있어.
아, 다 못 잡아.
뭐야, 이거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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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어봐. 어, 거기 있어봐.
응.
콜해줄게. 이거 루시우 송하나랑 같이 있어도 돼요.
아니 아니 아니, 혼자 할게, 혼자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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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혼자, 혼자. 온다 싶으면 말해줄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감정 표현으로 보고 있어. 자리 좀 내줘도 돼요, 그냥 안까지.
어, 내줄게, 내줄게. 왔다, 왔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짤. 좋다.
현수 야타컷.
나이스.
나이스.
라인 던짐. 던진 거 잡으면 돼.
라인필.
자리야 보자.
자리야, 짤.
나이스. 개피?
왜 안 죽어, 이거?
근데 전에 야타 멘탈 나가시겠는데?
약간 나은 것 같은데.
좀 그런 거 같기도 하고.
자탄, 그냥 선다이브 갈게요.
네.
아, 에너지 계속 채워주는데? <laughs>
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서.
3초월.
오케이. 쟤네도 철 있어요. 많이 맞아갖고.
왼쪽.
왼쪽 왼쪽.
왼쪽 확인.
없나?
할게요.
아, 나이스.
나이스.
묶어놨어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주방 있어요? 나이스 디펜스. 아, 제압이에요.
뛰지 마.
자리야 케 가능?
야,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. 잡았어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응.
나이스, 나이스.
어, 뭐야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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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야타.
디바 뒤.
자리야 자리야.
하나, 하나.
나이스.
오른쪽 우리 기지 쪽 디바 있어.
어, 이거 루시오 죽을 것 같은데? 그니까
까비.
송이속 가져. 이거
네, 이거, 다시 온다.
한턴
못 간다, 얘.
모르겠는데 쟤 자탄 있어서.
아.
어, 터졌다, 메타. 이러면은 말이 달라지네.
따줄래? 나노, 나노. 뭐야.
보냄.
아, 나 죽었다.
아, 그래.
나이스. 나 총을 해야 돼.
잠깐만요.
어, 너무 아픈데?
아우 씨, 나 잔다.
아, 이거는 못 갈 것 같은데.
뭐 이러면 내가 많이 미안하게 됐는데.
오른쪽에 디바 넘어왔다.
뭐 이거 안 먹힘?
나 끌려간다, 이거.
힐 빠져.
아, 조졌다.
아, 방패가 없다고. 아우.
아, 힐 밴 먹혔다.
아,
이제 먹혀드려. 배 아프다.
온라인 잡았네?
자리야, 잡아야지.
네, 코너 자리는 먹음.
대표님 지금 다 보공 됨?
이렇게.
고고고.
라인 돌진. 자리 할배.
자리야, 미름 자리야.
저라 피반 필.
나이스.
이거 원래 밑에 네모칸이 있나?
어, 라인 왔어요.
자탄 박으시면 호응 가능해.
니 힐 밴이다?
오케이, 오케이.
아나컷.
아이고.
아나컷이 아나컷이?
아, 힐 밴이야.
아이고.
아, 나 땀 뺐다. 나이스. 나도 달라 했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.
쟤네 자탄도 빠졌어요.
그지 않아. 그지 않아. 나쁘지 않아.
우리 공 많아?
위에, 왼쪽 위에 디바. 왼쪽 위에 디바.
그냥 선비트 갈래요? 쟤네 선다이브에 정신 못 차리는데.
홍해도 할까요?
안 나노? 나이스 캔슬?
끊었어요.
라인 채워놨다.
하필.
아이고, 깼다.
나다 딱 필이었는데.
언니 하길래.
송하나 2층.
어, 나 애들 데리고 왔는데.
아이고.
어, 나이스.
어, 이제.
나이스 팀.
나이스 나이스.
아, 7연승.
최고의 플레이.